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세 가지 한번 알아볼게요. 우리가 약간 같으면서 틀린 듯 그런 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맨 처음에 슬라이드 컷은 무엇일까? 그리고 슬라이딩, 그리고 슬라이싱. 얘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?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자, 슬라이드 컷은 우리가 모속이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가위를 개폐를 합니다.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죠. 근데 가위를 닫는 거, 그거를 보통 슬라이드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슬라이딩. 슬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좀 방법은 비슷한데 우리가 봤을 때 비슷하게 보여요, 슬라이드랑. 근데 슬라이딩은 가위 개폐가 없어요. 그냥 미끄러집니다. 즉 레자 효과가 나오는 게 슬라이딩이라고 할 수 있겠고, 슬라이드랑 슬라이싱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슬라이싱은 무엇인가? 약간 좀 틀리죠. 슬라이싱은 모속과 같이 움직여요. 같이 움직이면서 가위 개폐를 같이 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요 세 가지가 좀 엇비슷한데 결과치가 좀 틀리게 나옵니다. 조금 이따가 실험 한번 해볼게요.